자, 오늘은 성에 제거하는 방법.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? 아침에 출근하려고 딱 나갔는데 차 앞유리가 요 모양 요 꼴이 돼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, 그 방법을 쭉 알려드릴게요. 일단 보통 일반적으로 요게 안 생기게 하려면 앞유리에 뭔가를 덮어둔다거나 뭐 그런 제품들도 나오죠. 근데 그거 하셔도 되고, 그거 하시는 게 제일 안 생기긴 안 생깁니다. 근데 그거 잘못하면 도장면에 또 기스 나고, 아 스크래치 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그거를 사용을 안 합니다. 그럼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 쭉 보여드릴게요. 방법을. 보통 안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잘 안 되죠. 근데 이 정도는 그렇게 심하게 낀 게 아닙니다. 이거보다 훨씬 더 심하게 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경우도 제가 오늘 보여드린 방법처럼 하시면 충분히 제거할 수 있어요. 간혹 이렇게 와이퍼를 움직여서 워셔액을 쏘셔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렇게 하시면 와이퍼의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들어요. 와이퍼 얼마 못 써요, 이렇게 하시면. 자, 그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기다가 뭘 뿌리느냐, 알코올을 뿌립니다. 알코올을. 알코올은 어, 에탄올, 지금 쓰는 건 에탄올이고요. 요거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느냐면 약국 가시면 한 천 원 정도 해요. 약국 가셔서 에탄올 달라고 하시면 다 있으면, 약국엔 다 있어요. 소독량으로, 소독용으로 비치를 해놓기 때문에 에탄올 달라고 하시면 저걸 줍니다. 팔십오 퍼센트짜리 에탄올이고요. 저걸 뿌리신 다음에 와이퍼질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요렇게 다 날아갑니다. 그죠? 지금 반대쪽은 안 했죠? 요 상태에서 계속 와이퍼를 움직이시면 반대쪽에 그 성에 있는 부분에 와이퍼가 굉장히 긁힙니다. 그리고 성에 저게 이 표면이 굉장히 부드럽게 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날카로워요, 표면이. 그래서 와이퍼 블레이드에 굉장히 손상이 많이 갑니다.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지금 제 거도 손상이 좀 바로 갔네요. 어. 그럼 뒷유리는 어떻게 하느냐 쭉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소리 있죠? 긁는 소리. 요거는 옆차주분이 앞유리를 그 성에 제거기 이런 걸로 긁는 소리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. 잘 보세요.
뒷유리에 이렇게 에탄올을 뿌리시고요. 뭐 에탄올 물에 희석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쓰셔도 돼요. 예. 이렇게 블레이드로 내려주시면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. 뭐 이 상태에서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뭐 깨끗하다 하시면 굳이 수건으로 안 닦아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반대쪽도 뭐 이왕 하는 김에 이 차를 또 타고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하시면 블레이드에 손상도 가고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에탄올을 이렇게 뿌리시고요. 요 뿌리는 것도 귀찮다 그러면 자동 분무기라는 게 있어요. 이제 압을 채워 넣어서 한 번에 분무가 되게 만든 그 통에다 넣으시고 쭉 뿌리시고 이렇게 작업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뭐 앞유리, 옆유리 뭐 다 하는데 뭐 한 일 분도 안 걸립니다. 쉽죠? 음, 간단해요. 자, 그리고 토스카도 같이 해줄게요. 방금 한 차는 체어맨 차고요. 요거는 토스카. 자, 토스카 차량을 요즘 많이 보여드리니까 체어맨 차 어디 갔는지 물어보시는데 체어맨도 아주 잘 있습니다. 요즘 추워서, 예, 잘 안 끌고 다니지만 아주 잘 있어요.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쭉쭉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어, 그리고 저 제가 지금 쓰는 저 공구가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영상 하단부나 아니면 댓글에 저 좌표를 구매할 수 있는 좌표를 남겨두도록 할게요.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. 그리고 겨울에 세차하시고 뭐 여름도 마찬가지고요. 물기를 이렇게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수건으로 닦아내시면, 어, 물기 닦는데 수건 하나만 가지고도 어지간한 물기를 다 닦아낼 수가 있어요. 보통 세차하고 유리를 닦으실 때 앞유리 쪽에 작업을 하시고 뭐 옆유리, 뒷유리 넘어가면서 수건에 물기 많이 젖죠. 그렇게 하시면 물 얼룩이 남습니다. 유리는 젖은 수건으로 닦으시면 얼룩이 남아요. 그래서 마른 수건으로 계속 유지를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큰 물기들은 저런 걸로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알코올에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알코올에다가 우리 그 섬유유연제 있죠. 그거 한 스푼 정도, 알코올 일 리터에 섬유유연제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어느 정도 윤활작용도 하고 약간의 발수 기능도 있습니다. 응? 케미칼 만드는 거는 또 차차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